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이렇게 매일 말씀으로 만날 수 있게 돼서 반갑습니다. 온 세상에 흩어져서 있는 우리 한국 디아스포라 믿음의 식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모두가 평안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2023년 6월 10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의 꿀송이 말씀은 시편 69편에서 72편의 말씀을 읽는 날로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인도하는 대로 매일같이 제 설명을 들으시고 성경을 읽으시면 1년에 성경 1독을 하게 됩니다. 오늘 시편 69편을 읽어보면 그 사람들에게 이상하게 따돌림을 당하고 미움을 받고 버림받는 그런 한 사람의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죽음 직전의 자리에까지 내몰립니다. 그리고 자기 가족에게마저 낯선 존재가 되었다. 그렇게 표현할 정도로 식구들까지 자기를 멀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정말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인간관계, 사람과의 관계가 뭔가 좀 서운해졌을 때, 가까웠던 사람인데, 되게 친했던 사람인데 어느 날 마음이 변해서 무슨 이유에서인지 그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다 이유가 있겠죠. 어느 날 갑자기 돌아섭니다. 그럴 때 우리 마음이 정말 슬프죠. 69편 1절에 보니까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물들이 꽉 차면 사람이 숨을 못 쉬고 죽잖아요. 근데 내 영혼도 질식할 정도로 그렇게 힘든 상황이라는 거죠. 또 2절에 보면 이렇게 자신의 온 몸을 향해 물이 차고 들어온 상황이 더 진전이 되는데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구렁에 수렁에 빠지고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점점 점점 깊은 수렁 속으로, 깊은 심연 속으로, 물속으로 빠져들어갑니다. 열심히 허우적대지만 힘이 빠져 이제는 물속에 빠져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시인이 왜 이렇게까지 막다른 골목으로 몰렸을까요? 4절에 보니까 이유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는 이유를 모르겠다. 그러니까 사람이 뭔 이유를 알려주고 참 이렇게 괴로움이 오면은 사람이 그나마 그런갑다 하고 이해가 되지만, 이유도 없이 우리가 깊은 수렁에 빠지면 그게 더 견디기가 힘들죠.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해요. 물론 내가 모르니까, 까닭을 모르니까 내가 까닭 없이 미워한다고 하지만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까닭이 있겠죠. 아무런 이유 없이 자기를 미워하는 자가 머리털보다 많대요. 자기를 끊어버리려고 하는 원수가 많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또한 너무 강하다고 시인은 절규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을 다윗이 지어서 불렀다면 아마도 그가 사울 왕으로부터 미움을 받아 끔찍한 일을 겪은 것을 우리는 떠올릴 수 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내에 발붙일 곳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국경을 넘어 이방 땅을 전전해야 했습니다. 나중에 왕이 되었지만 그의 말년에는 한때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또다시 발붙일 곳이 없이 쫓겨다녀야 됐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시인은 그렇게 대적들에 의해 물속에 수장되는 것 같은 그 기가 막힌 순간에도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3절을 보십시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계속되는 고난 가운데서 시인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이게 <coughs> 지금 남반구는 겨울로 접어들어서 기침, 감기가 또 유행을 하는 것 같아요. 3절 말씀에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해. 피곤할 정도로 계속 기도하는, 부르짖고 나의 목이 마르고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계속되는 고난 가운데서 시인은 목이 쉴 정도로 기도합니다. 목이 쉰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눈도 쇠하였다고 해요. 사람이 무언가를 계속 뚫어지게 쳐다보면 눈이 피곤하고 아픕니다. 눈이 침침해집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봤다. 믿음은 이렇게 고난을 피해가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맞닥뜨려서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처절하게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기도로 찾는 것입니다. 예. 도망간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목이 쉬도록 기도하면서 눈이 빠지도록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싸움을 싸우는 것이죠. 이제 시인이 겪은 더 끔찍한 고통, 그의 마음에 새겨졌을 법한 트라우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인은 내적으로 큰 상처를 입었는데 그것은 놀랍게도 그의 가족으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가족 때문에 상처를 입었다. 이거 우리가 뭐 일반적으로 경험을 안 할 수도 있지만 그게 또 그렇게 힘든 건가 봐요. 시편 69편 8절을 보십시다. 내가 나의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한 배에서 태어난 형제들이 자기를 향해서 이방인 취급을 했다. 이런 아픔이 있습니다. 우리가 한국의 그 뉴스를 보면 어떤 연예인 중에 뭐 개그맨 중에 박수홍이라는 사람이 자기 형님, 형수님하고 또 아버지하고 막 이 재산 문제로 이게 법정 소송을 하면서 그렇게 울고 가슴 아픈, 아버지와 싸우고 형제와 싸운다는 게 얼마나 진짜 힘들겠습니까? 저는 그런 일을 안 당해봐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사실 예수님도 이 세상에서 사실 때 가족에게마저 낯선 존재가 되었었죠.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소위 말해서 출가를 하고 집도 절도 없이 떠돌아다닐 때 가족들이 대책회의를 열었겠죠. 친척들까지 동원돼서 우리 집에 예수가 정신이 나갔다고, 그래서 빨리 집에 데려와야 된다고 대책회의를 열었겠죠. 그래서 일가 친척들이 몰려옵니다. 자기 형제들이 자기를 찾는다는 말에 예수님이 그런 말씀으로 대답했죠. 누가 내 형제고 누가 내 자매고 누가 내 모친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들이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라고 하셨습니다. 다윗의 그 식구들에게까지 외인으로 취급받는 이 고통 속에서 우리는 주님의 고통을 엿보게 됩니다. 이제 시인이 자신의 우매함을 고백하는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다 원수가 되어 자신의 목숨을 위협할 뿐만 아니라 가족들도 그것을 나몰라라 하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가까운 사람도 몰라라 하고, 밖으로는 환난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라. 바울이 직면했던 내후 외환의 그런 상황과 같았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시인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밖에 길이 없었죠. 그 순간에 시인이 다소 엉뚱한 고백을 합니다. 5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어리석음을 아시오니 내 죄가 주 앞에 숨겨질 수가 없나이다. 시인은 자신이 까닭없이 미움을 받고 있고 부당하게 수장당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다음 순간에 하나님을 향해서 자신은 참으로 어리석은 인간이라고, 자신은 참으로 죄가 많다고, 자기 죄를 숨길 수가 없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5절은 성경을 묵상하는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당황하게 만듭니다. 도대체 이 시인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이 무엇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고난 가운데 처한 시인은 갑자기 자기 자신을 향해서 자신을 바라보면서 자기 죄를 아버지 앞에 고백을 하는 거죠. 자신은 우매하고 자신은 어리석고 죄 많은 인생일 뿐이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런 다윗의 모습이 보통의 우리들의 수준을 뛰어넘는 탁월한 영성의 소유자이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보통의 우리 신자들은 남에게 막 부당하게 미움을 당하고 가족들에게까지 배척을 당하면 자기 연민과 남에 대한 원망의 마음으로 우리는 가득 차게 됩니다. 그 순간에 자기의 허물을 고백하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죠. 그 순간에 자기의 어리석음과 자기의 죄를 고백하기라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는 이제 다윗의 이런 영성을 본받아야 되겠습니다. 내게 내후외환의 어려움들이 막 닥칠 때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나의 죄를 고백하고 나의 어리석음을 고백하고 나의 숨은 허물을 고백하고 항복하고 회개하고 주께 돌아서는 그런 영성을 가져야 됩니다. 저는 어려움이 생기면 그것부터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무슨 죄를 지적하시는 건가? 하나님, 어떤 죄를 회개하기를 원하십니까? 사람이 저절로 그렇게 되더라고요. 어려움이 생기면 죄를 회개하는 것부터 우리가 나의 우매함과 어리석음과 허물을 주님 앞에 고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시인의 깊은 영성을 봅니다. 바닷물에 빠지는 것 같은 그 질식할 것 같은 고통 속에서 가장 가까운 식구들마저 아버지 자기를 외면하는 상황에서 마음 둘 곳 없는데 그 순간에 이 시인은 하나님 앞에 자기의 어리석음과 자기의 숨겨진 허물을 아버지 앞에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나의 죄를 고백하게 하시고 회개케 하시고 내 영혼을 돌아볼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께 부르짖습니다. 눈이 새하도록 하나님을 찾고 목이 쉬도록 기도합니다. 주여, 고난당하는 주의 백성들을 하감하시고 돌아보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이 고난을 감당할 수 있는 아버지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